저는 지금 30년 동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숫자 7자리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3827591. 이 숫자는 제가 9살 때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엄마가 마지막으로 피 묻은 손으로 제게 쥐어준 번호입니다. 엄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명옥아, 절대 잊지 마라. 이 숫자가 진실이다.
그리고 그날 밤 엄마는 끌려가고 여성 50명이 독극물 실험으로 쓰러졌습니다. 저는 환기구 뒤에서 엄마가 피를 토하며 경련하던 모습을 눈앞으로 지켜봤습니다. 그 뒤로 남은 건 종이 조각 하나뿐이었습니다. 저는 그걸 품고 두만강을 건넜고 남한까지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30년 만에 그 숫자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. 기록 보존소 담당자가 문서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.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피험자 382만 7591 VX 신경작용제 실험 사망 28분. 그 아래 저를 무너뜨린 문장이 있었습니다. 생체 조직 샘플 남한 연구소로 이송, 거래 대금 50만 달러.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. 엄마가 사람이 아닌 상품처럼 다뤄졌다는 사실을요. 그 다음부터 누군가 저를 미행했습니다. 협박까지 들어왔습니다.
더 캐지 마라. 내 가족을 생각해라.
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엄마가 마지막 힘으로 지킨 숫자니까요. 그리고 마침내 그 숫자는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. 국정조사 요구, 대기업 압수수색, 실명 폭로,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382만 7591 엄마의 번호가 찍힌 그것이 실제로 발견됐습니다. 그 뒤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고요? 그건 이 짧은 영상에서 다 말할 수 없습니다. 이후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본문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 그리고 제 이야기가 더 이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